그 스페인식 스페인어는 거 발음이 좀 달라요. 발음이 살짝 달라요. 근데 못 알아듣는 거 아니니까 비슷해요, 다. 근데 그게 큰 의미가 있을까? 어떤 사람들은 스페인어에서 스페인어 배웠다고 대단히 자부심을 느끼는데, 뭐 결국은 남미 오는데 남미식 스페인어를 써야 되는데 그게 뭔 의미가 있어? 그거 뭐 대단해? 그리고 여기도 그렇게 뭐 대단히 쳐주지도 않아요. 그거 스페인식 스페인어 쓴다고 대단히 쳐주는 거 없고, 스페인식 스페인어나 여기나 다 알아들어요. 다 알아들어요. 발음이 좀 틀리고, 그 아르헨티나 발음 좀 또 틀리고, 뭐 또 어디야, 그 저기 뭐 남미 쪽 페루 쪽 발음 틀리고, 발음 조금씩 틀리고 단어 조금씩 틀리고, 그것 중에 하나인데 스페인식이 뭐 좀 그래요. 언어라는 게 대화하기 위한 건데, 만약에 스페인식 대화가 자기가 만약에 아르헨티나 놀러 왔어. 근데 대화가 안 돼. 그럼 그게 뭔 의미가 있어? 의미가 없잖아요. 제가 베네수엘라 오래 살았고 과테말라 오래 살았잖아. 근데 대부분 다 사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. 근데 처음 왔을 때 그 나라, 다른 나라 처음 왔을 때는 조금 부담스러워요. 좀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필요해요. 그거는 맞아요. 근데 제가 냉정하게 얘기해서요. 저기 스페인어 처음 대학교 나와서요. 대학 졸업해가지고 여기 와서 일하는데 애들 다 버벅대요. 왜냐하면 제가 대학교 졸업한 애들을 제가 고용을 해서 써봤잖아요. 그래서 대학교 막 졸업해가지고 여기 온 애들 일하는데 되게 버벅대요. 왜냐면 더군다나 자기가 배웠던 스페인어식 그런 발음, 스페인어 발음이 좀 약간 틀려요. 막 이런 식 발음이에요. 스페인어 발음. 그리고 단어도 조금 틀린 단어를 써요. 근데 못 알아듣는 단어는 아니야. 다 알아듣는 건 아니야. 근데 그런 쪽에서 갔다 여기 오면은 애들 발음이 좀 틀리거든. 그러니까 약간 부담스럽지. 한두 달 있으면 다 익숙해지긴 하는데 그렇다고 막 통역할 정도 안 돼요, 얘네들. 안 되고 대학 졸업해가지고. 그리고 이제 대학 졸업해가지고 해외에서 이제 연수 한 1년 정도 받은 애들은 조금 적응이 빨라요. 그래도 어쨌든 막 그 여기서 막 차라리 걔네들이 여기서 한 5년 정도 살면 굉장히 빨라요. 빨리 늘어요. 굉장히 빨리 늘어. 그건 맞아요. 왜냐면 기초가 돼 있는 상태가 왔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늘어. 근데 대학 졸업해가지고 한 1, 2년 정도는 버벅대요, 얘네들. 스페인어가 페루 스페인어, 뭐 아르헨티나, 뭐 이제 콜롬비아, 뭐 볼리비아, 얘네들은 딱 들으면 알아. 어느 나라, 어느 나라, 아, 쟤는 저 나라 같은데 억양을 들으면 한마디만 해도 바로 알아듣더라고. 바로 알아들어요. 근데 우리는 나는 오래 살아도 못 알아듣겠어. 못 알아듣겠고, 그리고 억양이 틀려요. 억양이. <clears throat> 발음하고 억양이 좀 틀려요. 근데 그 못 알아들을 억양이 아니고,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전라도 사람이, 전라도나 부산 사람이 서울말 쓰면은 티나죠. 티나죠. 억양이 드러나지. 어? 그런 정도 느낌이에요. 그런 정도 느낌. 그런 정도 느낌이에요. 얘네들은 들으면 딱 티가 나고, 우리도 들으면은, 아, 쟤 어느 쟤 부산인가 보다. 쟤는 뭐 전라도인가 보다. 억양이 딱 티가 나잖아요. 그런 느낌이고, 그리고 발음이 약간 틀려요. 약간. 발음이. 근데 그것도 티가 안 나. 억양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, 아르헨티나 애들은 노래를 부르듯이 날라다닌다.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날라다니면서 억양이 세, 이거, 뭐라 그래, 이거. 억센트가 세요. 그런데 이제 과테말라나 이쪽 그 콜롬비아는 억양이 이렇게 막 날라다니고 그러진 않고, 그런 차이예요. 그런 차이. 날라다니느냐, 억양이 안 날라다니느냐 차이. 그리고 단어가 약간 틀려요. 약간. 근데 그 단어가 약간 틀린 단어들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단어들, 별로 티가 안 나는 단어들, 그런 단어들인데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. 애들은 남미 애들이니까 방송을 서로 보잖아. 그다음에 영화도 보니까 서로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빨대 같은 거 pitillo라고 그래. Pitillo. 근데 중미에서는, 아이, 갑자기 까먹었다. <laughs> 생각이 안 난다. 다른 단어로 써. 그런 단어. 그다음에 그 과일, 파파야 같은 거, 파파야라고 그러는데 베네수엘라는 파파야라고 그러고, 아이씨, 그 단어도 까먹었네. <laughs> 안 쓰니까. 이렇게 까먹는다니까. 근데 그거를 이 단어로 쓴다고 못 알아듣냐? 알아는 들어요. 알아듣는 사람이 있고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볼펜 같은 경우, lapicero라고 하잖아. Lapicero라고 두고 콜롬비아에서 lapicero라고 그러면은 알아들을 수도 있고 못 알아들을 수도 있고, 볼펜이 lapicero예요. 근데 어떤 애들은 못 알아들어. 내가 뭐 lapicero 좀 빌려줘 그러면 lapicero가 뭔데? 이렇게 물어봐요. 내가 처음 왔을 때라서 한 <clears throat> 콜롬비아 한 10, 한 5, 6년 전에 여기 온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사무실에서 일하는데 lapicero 좀 빌려달라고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못 알아듣더라고. Lapicero가 뭐냐고. 여기서는 esfero라고 그래요. Esfero. Esferógrafo라고 그래요. Esferógrafo. 근데 lapicero라도 알아듣는 애들도 있어요. 근데 또 다른 나라 가면 옛날에 그 어디야, 내가 아프리카 쪽에 적도기니 갔을 때도 거기도 스페인어를 쓰거든요. 근데 거기서는 bolígrafo라고 그래요. Boli라고 그래요. Boli. 여기는 esfero라고 그러고. 근데 lapicero라고 그러고 esferógrafo라고 그러면 못 알아듣느냐? 알아듣는 애들도 있고 못 알아듣는 애들도 있고, 이런 느낌이에요. 언어의 느낌이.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. 억양은 그런 느낌. 그 다음에 단어는 그런 느낌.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대화를 할 때 97, 8% 이상은 다 알아들어요. 그런 스페인 사람들이 여기 오면 못 알아듣냐? 알아들어요. 거의 다 알아들어요. 거의 다. <clears throat> 생활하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공식적인 언어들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정상끼리 만남. 그런 거 통역 안 쓰잖아요, 얘네들은. 안 해도 다 알아듣거든. 근데 만약에 걔네들이 만약에 정상들끼리 언어를 쓰거나 일반 대화를 쓸 일이 있을까요? 없잖아. 그 사람들이 만약에 빨대 주세요 할 일이 얼마나 있을까? 거의 없잖아요, 그럴 일이. 그러니까 삐띠주라고 하고 뭐 라피스라도 못 알아듣냐? 알아들을 수도 있거든. 못 알아들을 수도 있지. 그 쓸 일이 뭐가 있겠어, 그런 단어를. 그런 문장을 정상끼리 만나면 쓸 일이 없잖아. 공식적인 언어를 쓰지 다. 그 언어의 급이 틀려요. 우리나라 일반 애들이 쓰는 언어하고 일반 회사에서 협상하거나 어떤 그 사업적인 얘기하거나 할 때 문장이 틀려져요. 그 차이가 있어요. 일반 대화할 때 우리도 똑같잖아요. 밥 먹었니? 너 씨발 어디 가서 뭐 욕도 하고 중간 얻어놓고 너 뭐, 뭐 대박이야 뭐 언어도 쓰고 막 이런 거 막 섞어 쓰잖아. 그죠? 근데 그런 얘기를 할 때 만약 이 나라 애하고 젊은 애하고 이 나라 젊은 애가 있어. 근데 얘네 둘이 만났어. 못 알아들어. 그러니까 100% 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못 알아들을 경우가 많아요. 훨씬 많아요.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이해가 됐죠? 참고로 옛날에 제가 페루 애들하고 한국에 있을 때, 근데 그때 당시에 볼리비아일 거야. 나 정확하게 나 볼리비아였던 것 같아. 걔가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그때 당시에 볼리비아한테 물어봤거든. 너 다 알아듣냐? 그랬더니 아, 못 알아듣는 게 많대요. 왜냐면 얘네들끼리 은어를 쓰잖아. 은어. 은어를 쓰면 자기도 못 알아듣거든. 근데 은어가 얘네 나라에 없냐? 있어. 근데 그 은어가 다른 의미로 쓰여요. 다른 의미로. 그러면 설명이 됐을 거예요. 그런 식의 이제 스페인어하고, 그러니까 스페인어가 나라별 차이가 나는 게 그런 정도의 느낌의 차이예요. 그게 언어가 완전히 틀리지 않아요. 누가 와도 다 어느 나라 돌아다녀도 사는데 아무 지장 100% 없습니다. 이해됐죠? 어학연수 많이 가는 데가 콜롬비아하고 과테말라 많이 가요. 그러니까 한 나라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, 아, 멕시코. 멕시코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멕시코. 근데 남미에서는 멕시코, 콜롬비아, 중미에서는 과테말라 많이 가요. 제가 과테말라도 오래 있었거든요. 과테말라는 안티과. 안티과가 옛날 과테말라 수도였는데 화산 나가지고 완전히 박살나가지고 수도를 과테말라 도시, 시티로 바꿨죠. 안티과 쪽에 지금 다 정리해가지고 관광도시예요. 거기에 공부하러 많이 와요. 그런 것 같아요. 스페인어는 어순에 별로, 어순에 그렇게 구애를 받지는 않아요. 원래대로라면 당연히 주어, 동사, 목적어나 보어가 되고 목적 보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데 그 어순을 뒤섞어도 다 알아들어요. 어순을 뒤섞어도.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밥을 먹는다. 한국은 나는 밥을, 목적어가 뭐처럼 동사가 뒤에 나오잖아. 나는 밥을 먹는다잖아. 근데 이 순서대로 얘기해 알아듣잖아요. 근데 스페인어는 나는 먹는다 밥을, 먹는다 밥을 나는 해도 알아듣는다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 미국 영어는 그렇게 하면 못 알아듣을 경우가 많죠.